말씀 암송하겠습니다. 마태복음 7장 15절부터 29절까지 말씀입니다. 시작. 마태복음 7장 15절부터 29절까지의 말씀. 거짓 선지자들을 삼가라. 양의 옷을 입고 너희에게 나아오나 속에는 노략질하는 이리라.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지니 가시나무에서 포도를 또는 엉겅퀴에서 무화과를 따겠느냐. 이와 같이 좋은 나무마다 아름다운 열매를 맺고 못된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나니 좋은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을 수 없고 못된 나무가 아름다운 열매를 맺을 수 없느니라. 아름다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져지느니라. 이러므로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리라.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권능을 행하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리니 그때에 내가 그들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하리라. 그러나므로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으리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히되 무너지지 아니하나니 이는 주추를 반석 위에 놓은 까닭이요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그 집을 모래 위에 지은 어리석은 사람 같으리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힘에 무너져 그 무너짐이 심하니라. 예수께서 이 말씀을 마치심에 무리들이 그의 가르치심에 놀라니 이는 그 가르치시는 것이 권위 있는 자와 같고 그들의 서기관들과 같지 아니함일러라. 마태복음 7장 15절부터 29절까지의 말씀. 아멘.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신약성경 마태복음 21장 1절부터 11절까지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21장 1절부터 11절까지 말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그들이 예루살렘에 가까이 가서 감람산 벳바게에 이르렀을 때에 예수께서 두 제자를 보내시며 이르시되 너희는 맞은편 마을로 가라. 그리하면 곧 매인 나귀와 나귀 새끼가 함께 있는 것을 보리니 풀어 내게로 끌고 오라. 만일 누가 무슨 말을 하거든 주가 쓰시겠다 하라. 그리하면 즉시 보내리라 하시니 이는 선지자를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라. 일러스되 시온의 딸에게 이르기를 네 왕이 네게 임하시니 그는 겸손하여 나귀 곧 멍에 매는 짐승의 새끼를 탔도다 하라 하였느니라.
제자들이 가서 예수께서 명하신 대로 하여 나귀와 나귀 새끼를 끌고 와서 자기들의 겉옷을 그 위에 얹음에 예수께서 그 위에 타시니 무리의 대다수는 그들의 겉옷을 길에 펴고 다른 이들은 나뭇가지를 베어 길에 펴고 앞에서 가고 뒤에서 따르는 무리가 소리 높여 이르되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하더라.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들어가시니 온 성이 소동하여 이르되 이는 누구냐 하거늘 같이요. 무리가 이르되 갈릴리 나사렛에서 온 선지자 예수라 하니라. 아멘. 종려주일의 풍경으로 알려져 있는 예수님께서 마지막 공생애를 시작하시면서 감람산에서 이제 벳바게라고 하는 마을을 지나서 예루살렘으로 들어가는 장면에 대한 기록이죠. 감람산 벳바게라고 하는 지명, 여리고를 지나서 감람산에서 벳바게, 그리고 거기 옆에 베다니라고 하는 마을이 있고 이 두 곳을 지나서 예루살렘으로 들어갑니다. 예수님의 행적을 구체적으로 거기 바로 앞에 여리고라는 지명과 벳바게라고 하는 지명이 있죠. 예루살렘을 향하여 순례하는 모든 순례객들은 이 길을 지나가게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만 지나가는 것이 아니라 해마다 명절을 지킬 때 예루살렘 반경에서 한 30여 킬로에 있는 사람들 혹은 웬만큼 야외 신앙을 가졌던 사람들은 유월절이나 초막절이나 맥추절을 지키려고 예루살렘에 와서 제사를 지내고 축제로 시간을 보냈죠. 그래서 그 고대 사회에서도 예루살렘에 수십만 명이 모였고 많게는 100만 명 가까운 사람들이 모여서 절기를 지켰다라는 기록들이 있습니다. 예수님도 이제 갈릴리에서 출발해서 예루살렘으로 가죠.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릅니다. 지난주에 대구 사랑 걷기를 했지 않습니까? 대구 사랑 걷기를 하면 혼자 걷기를 시작해도 걷다 보면 이렇게 많이 따르게 돼요. 그게 정기적으로 하다 보면 더 많이 따르고 더 많이 따르고, 그게 순례길이지 않습니까? 순례의 길을 예루살렘을 향해서 가면 예루살렘 가까이 가면 이제 사람들이 더 많이 모이죠. 꼭 예수님을 따라서 추종해서가 아니라 이제 절기를 지키기 위해서 모여듭니다. 사람이 모이면 항상 이 장사치도 모이게 되고 또 거기에 여러 가지 행사와 프로그램들이 모이게 됩니다. 어린 시절에 동네에 야시장 열렸다 그래서 쫓아가 보면 사람들이 그냥 막 많이 모여 있지 않습니까? 거기 가면 야바우 이바우꾼도 있고 뭐 장사하는 사람도 있고, 이 축제라고 하는 게 사람이 모이는 곳을 말하는데, 예수님께서 거기 벳바게에 이르렀을 때 두 제자를 보내서 맞은편 마을로 가라. 이 벳바게 바로 맞은편이 베다니일 것으로 그렇게 얘기합니다. 이 베다니와 벳바게는 서로 가까이 있는 붙어있는 두 마을이고, 베다니는 예수님께서 자주 가셨던 곳이고, 베다니에 나사로라고 하는 사람이 살고 있었고, 이게 굉장히 평화로워 보이지만 예루살렘으로 치면 어떤 곳이냐면 변방이죠. 예루살렘 안에 못 들어가는 예루살렘에서 이제 나와 있는 사람들, 또 고대 사회로 치면 성 밖에 사는 사람들. 성 밖에 사는 사람들은 이제 가난하거나 아니면 화전민처럼 그냥 밭에서 밭을 일구어 살거나 농사 짓거나 이 성에서 일어나는 상업과 경제와 정치, 군사적인 그런 혜택을 못 보죠. 강도와 전쟁이 나면은 가장 먼저 피해를 보는 것이 성 밖의 사람들이고, 레위기의 규례를 따라서 악성 피부병이 걸리거나 부정하게 되면 성 밖으로 밀려 나오는 것이고, 그래서 베다니 문둥이의 집이다라고 하는 만큼 그 지역에는 가난한 사람이 많이 살고 있었고, 벳바게도 그런 곳 중에 하나입니다. 이름이 파게, 벳파게, 베이트 파게라고 해서 이제 예루살렘 이스라엘에 나는 여러 가지 농업 생산물 중에서 무화과가 큰 주 생산물이죠. 포도, 무화과, 감람 이런 것들이 주 산물인데, 그 중에 무화과가 두 종류의 무화과가 있다고 예전에 한번 우리 설명드린 적이 있을 겁니다. 3월부터 4월에, 3, 4월에 처음으로 맺는 열매를 이제 파게라고 합니다. 이거 맛도 없고 그냥 파랗고 당도도 떨어지고, 그래서 따도 그렇게 상품 가치가 없는 곳이 이제 파게라고 하고, 이제 8월, 9월 혹은 10월에 늦여름에 이제 연글어서 익는 열매를 이제 테에나라고 해요. 테에나. 그래서 베이트 테에나, 테에나의 마을, 테에나의 집, 그래서 베다니라고 그럽니다. 베다니에 가면은 8월, 9월에, 9월, 10월에 무르익은 이 무화과 열매를, 또 여기는 또 봄에 열매를 따는 그 이유가 뭐냐면은, 이 순례객들이 이렇게 오면 주로 유월절에 오잖아요. 유월절에 오면은 유월절이 이 겨울 끝 봄 시작이기 때문에 제일 배고프고 가난할 때입니다. 먹을 게 없잖아요. 그러니까 순례객들이 예루살렘 가까이 오면 제일 허기지고 배고플 때에 그 마을을 지나가면서 이렇게 나무에 있는 무화과 열매를 따먹으면 이걸 따줘야 이제 그 나중에 9월 달에 이제 테에나라고 하는 열매를 맺는 이 새로운 그 열매가 올라오기 때문에, 근데 이걸 사람이 제 손으로 딸리니까 수고가 많잖아요. 순례객들에게 다 이렇게 던져주는 겁니다. 무료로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나간 사람들이 따서도 먹고 따서도 먹고, 그리고 이제 다 따서 먹으면 드디어 여름이 되면 진짜 테에나라고 하는 무화과가 맺어져서 사람들이 당도 높은 무화과 열매를 먹기도 하고, 그것을 말려서 이제 그 건포도처럼 마른 무화과를 먹기도 하는데, 아무튼 이런 마을이 바로 벳바게입니다. 벳바게에서 나귀 새끼를 타고 끌고 오라고 얘기를 하고, 또 무슨 말을 하면 주가 쓰시겠다고 하라. 그리하면 즉시 보내리라 하는데, 우리가 이 말 많이 썼잖아요. 주께서 쓰시겠다 하면 그냥 줘야 된다라고 하는데, 원문상의 해석으로는 주께서 쓰고 그냥 얼른 돌려주시겠다 하라. 그리하면 주리라. 뭐 이런 번역이 조금 더 가까운 것 같습니다. 그 벳바게 마을에 실어놓은 나귀들은 예루살렘에 들어갈 때 짐 실어주는 짐용으로 많이 빌려도 주고 그냥 이렇게 심론만 확인되면 잘 빌려주는 것이고, 주님이 쓰신다고 다 드린다 이런 개념보다는 그냥 주는 거예요. 잠깐 빌려주고. 그리고 주님께서 그거를 타고 예루살렘에 들어갔을 때의 모습을 이제 시편과 스가랴에 있는 말씀을 가지고 왕이 겸손하여 나귀 곧 멍에 매는 짐승의 새끼를 탔다. 그리고 제자들이 겉옷을 얹고 예수님 타시고 또 나뭇가지 종려나무가지를 흔드니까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호산나 우리를 구원하소서, 이렇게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묘사되는데 하나도 영광스럽지 않고요. 어찌 보면 좀 초라하고 비참하기도 합니다. 여기 그는 겸손하여 나귀 곧 멍에 매는 짐승의 새끼를 탔도다. 짐 실는 나귀를 탄 거죠. 예수님이 탈 게 없어서 나귀를 탔겠습니까? 이 모습 자체는 구약 성경의 다윗의 아들 솔로몬이 이 예루살렘의 그 다윗의 후대 왕으로 등극할 때에 나귀 새끼를 타고 등극을 했는데, 이 나귀는 짐이나 사람을 실는 용도인데 나귀 중에서 새끼 작은 나귀를 탔다라는 말은 좀 우스꽝스러운 장면이지 않습니까? 어린 나귀가 짐을 많이 실지도 못하는데 예수님께서 너무너무 호리하고 가벼워서도 아니고, 그리고 예수님께서 갈릴리에서 출발해서 이 쭉 내려와서 여리고를 지나서 이제 예루살렘으로 들어가는데 지금까지 걸어오셨지 않습니까?
지금까지 걸어왔죠. 뭐 타고 온 게 없잖아요. 근데 굳이 여기 와서 나귀와 나귀 새끼를 끌고 와서 이걸 타고 가겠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의 상징이죠. 구약에 있는 말씀들을 이루려고 하는 하나의 메시지고, 이런 예수님의 모습을 볼 때 유대인들은 예수님의 모습이 왕은 어떤 왕인가에 대한 생각을 갖게 하는 겁니다. 마태복음 18, 19, 20장에서 꾸준하게 예수님께서 하나님 나라의 통치 원리를 얘기할 때 낮은 자, 작은 자, 어린아이 같은 자, 용서하는 자, 스스로를 낮추는 자, 이 부분을 계속 다루고 있으면서 예루살렘 그 화려한 곳에 로마의 총독이 있고 또 로마의 통치가 있는 권력과 부가 집중되어 있는 곳에 또 예루살렘 성전이 있는 대제사장이 있는 곳에 예수님이 왕으로 등극하시는 모습을 나타내는데 뭘 타고 가시느냐? 나귀 타고 가신다. 그리고 스가랴에 있는 말씀처럼 겸손하여 나귀 곧 멍에 매는 짐승의 새끼를 탔다. 이게 프라우스라고 하는 겸손이란 말은 온유하다라는 말로도 번역되고요. 히브리 말로는 이제 아니라고 하는데 낮다, 가난하다, 비천하다, 천하다 이런 표현으로 이제 프라우스라는 말이 번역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액면 그대로 우리 주님은 그냥 가난하신 거죠. 아무것도 없는 것이죠. 낮은 것이고 그렇게 평화의 위치로 오는 겁니다. 평화라고 하는 것은 이제 전쟁을 이기고 승리하는 것이 평화가 아니라는 겁니다. 팍스 로마나라고 얘기했지 않습니까? 로마의 평화, 로마의 통치 아래 있어야 평화롭다라고 하는 그 권력과 권위, 이 로마 사람들은 세상을 지배하고 세상에 평화를 주겠다는 명목으로 그들은 뭘 타고 예루살렘에 입성했습니까? 말 타고 입성했어요. 군사 용도로 말을 타고 창을 가지고 검을 들고 로마로 입성했던 빌라도와 그들의 권력자들을 마치 대조라도 하듯이 주님께서는 아무것도 가진 것도 없고 그나마 그 나귀도 남의 것, 자기 것 아니고 남의 것 가지고 타고 들어가면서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세상을 통치하시는 하나님의 통치 방법입니다. 싸워서 이기고 힘으로 누르고 권력과 이 자본을 가지고 통치하는 것이 하나님 나라가 아니라는 거죠. 주님께서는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만왕의 왕이시면서 하늘 보좌를 버리고 이 땅으로 오셨고 이 땅에서 가장 낮은 목수의 아들로 계셨고 예루살렘이 아니라 저기 갈릴리에 또는 이 베들레헴에서 나고 자라셨던 예수님의 삶의 행적들은 지극히 변방에 있고 천한 곳에 있고 심지어 십자가에 못 박히는 것도 예루살렘이 아니라 골고다 언덕에서 영문 밖에서, 그리고 이 그 로마 사람들도 지지하는 십자가에서 죽음을 당했다. 이것이 주님이 세상에 전하는 왕의 모습입니다. 초라하기도 하고 비참하기도 하고 부족하기도 하는데 이것이 세상이 평화를 가져오는 방식이다라는 거죠. 지금까지 먼 거리를 도보로 오시는 예수님께서 굳이 나귀를 탔겠습니까? 나귀는 평화의 상징이고, 그리고 짐을 싣고 다니는 그들의 이 서민들의 가장 기본적인 정서에 들어가 있는 것이 나귀라고 한다면, 오늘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세상을 어떤 방법으로 하나님 나라를 만드는가, 우리가 곧잘 이제 승리합시다, 싸웁시다, 이깁시다, 이런 이 어휘들이 전투적으로 만들고 악한 영들과 어둠의 세상과 당연히 싸워야 되겠죠. 그런데 우리가 이 세상을 전투적으로 만들다 보니까 심지어는 예수 믿지 않는 사람을 다 사탄의 자식이고, 또 예수 믿지 않는 남편, 아내, 자식들까지 원수처럼 여기면서 그 어떻게 복음을 전하겠어요? 사랑하라고 하는데. 그랬더니 하는 말이 주님이 원수를 사랑하라고 하셨으니까 이 다 원수들입니다. 원수 같은. 그러면 사랑을 해야 되는데 이 호전적이죠. 전투적이고 정복하려고 하고 그를 굴복시키고 나서야 비로소 평화가 올 것 같은데, 주님은 그런 정복과 지배와 통치의 정서보다는 겸손하고 나귀 타시고 더 낮아지셔서 참 왕으로 오셨고, 그 주님께 제자들이 뭐라고 합니까? 입고 있던 한 벌 겉옷, 이거 벗으면 그냥 상체가 드러나는 알몸이지 않습니까? 옷이 그들에게는 이불이 되기도 하고, 또 그들에게는 덮을 요가 깔고 잘 요가 되기도 하고 이불이 되기도 하고, 낮에는 이 몸을 가리고 밤에는 추위를 하는 유일한 비싼 옷이 옷입니다. 그래서 옷을 전당 잡히기도 하지 않습니까? 그걸 깔아서 모든 걸 다 바쳐서 주님의 길을 열었을 때 결국은 제자들이나 예수님이나 우리가 이 땅에서 참 낮아진 삶의 자세를 가지고 겸손하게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 나라의 통치 방법이다 라는 것이죠. 주님이 오늘 이 땅에 오시면 저기 부잣집에 가서 호의호식하면서 밥 얻어 드시면서 사시겠습니까? 아니면 저기 쪽방에 가가지고 그들 손잡아 주시겠습니까? 이게 지난 금요일에도 그렇게 말씀드리지 않았어요. 주님 가신 곳에 우리도 가기를 바랍니다. 이제 목회자가 되고 오래 목회를 하다 보면 50대가 되면 목사님들끼리 하는 말이 그래요. 목회자의 황금기라고. 대접도 잘 받고 먹는 것도 좋고 뭐 살이 계속 찝니다. 너무 잘 먹고 잘 뭐 차도 좋고 그러지 않습니까? 이게 저희들을 하나님 나라를 착각하게 만들까, 그게 두려운 거죠. 우리가 더 낮아져야 되고 더 겸손해야 되고 더 주님처럼 나귀 곧 새끼 어린 것을 탈 때에 이 하나님 나라에 가까운 겁니다. 그래서 그냥 우스갯소리처럼 늘 하는 말이, 이 평신도들이야 일반 성도들이야 본인들의 경제 여건에 맞게 좋은 차도 타고 좋은 집도 살지만 목회자만큼은 최소한의 삶으로 사는 게 성직자에 가깝다. 가톨릭 신부들은 이 주님을 닮아 산다고 결혼을 하지 않는다고 한다면 이 개신교회의 목회자들은 크기를 불문하고 자기들의 삶의 질이 향상되는데 굉장히 많은 관심이 있습니다. 차를 바꾸고 또 뭐 집을 바꾸고, 교회가 좀 크니까 뭐 중대형 교회에서 그 유행처럼 어떤 목사님이 이 창세기를 타니까 나도 타고 싶다, 너도 타고 싶다. 그걸 타야 될 충분한 이유가 있다면 몰라도 그 아래 걸로 한 번쯤은 양보해 본다면 주님 닮아가는 거 아니겠는가. 그것도 부족해서 더 좋은 걸 타고 싶어 해요. 사람이니까 당연히 그렇겠죠. 그러나 주님이 왜 이런 거 안 타고 싶었겠습니까? 왜 주님은 말 타고 예루살렘을 안 들어가셨을까? 그랬더니 스가랴의 예언을 이루라 함이라. 그러면 오늘날 목회자들은 왜 나귀 타고 다니지 않고 말 타고 다니려고 하십니까? 적어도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한 번쯤 이렇게 마음에 담으면서 앞선 사람으로서 자기를 낮추고 겸손히 여기고, 이 앞전에 지금은 돌아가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만은 가톨릭 교황이 우리나라 방문할 때 타던 차를 경차로, 소형차로 바꿔서 탄다. 그 하나만으로도 상징이 됐잖아요. 저는 뭐 이걸 또다시 얘기하라고 해도 그럴 것 같습니다. 남의 차 타면 되죠. 성도들 중에 좋은 차 타고 있으면 얻어서 한번 타보고 이야 좋다 그래 보면 되잖아요. 그러나 목사님들이 타는 차가 굳이 좋을 필요는 없습니다. 그랬더니 하는 말이 뭐 사고가 나면 안 되고 안전해야 되고 많이 다니시니까, 목사보다 훨씬 더 많이 다니는 성도들도 트럭 타고 다니고 경차 타고 다니고 소형차 타고 다닙니다. 왜 굳이 목사님만 때마다 시마다 다음에 차를 바꿀 때 뭘로 바꿔야 될지 고민해야 됩니까? 그 기본이지 않습니까?
자기가 입고 있는 옷, 타고 다니는 차, 소유하고 있는 소유로 신분을 나타낸다면 주님은 나귀를 타셨습니다. 성도들은 괜찮다고 말씀드렸어요. 경제 여건에 맞게 또 자영업자들이나 오너들은 거기에 맞는 자기의 지위와 삶의 영역에 맞는 나름의 승용이 필요하겠지만 목회자의 한해서만큼은 내가 성직이라고 할 만한 자기만의 겸손이 필요합니다. 겸손의 가장 기본은요, 가난에서 출발합니다. 의도적 가난. 실력이 없어서가 아니고 능력이 없어서가 아니고 가질 수 있고 가질 능력이 되는데 그것을 내려놓는 것, 이것을 겸손이라고 얘기합니다. 능력이 없어서 좋은 차 못하면 그건 무능한 거지만 능력이 있는데도 타지 않는 것은 겸손이라고 얘기합니다. 오늘 하루 주님 앞에서 더 나은 것을 추구하려고 끝도 없이 달려가는 우리 삶 속에 겸손의 주님을 본받기를 원합니다. 작은 것, 나귀, 곧 나귀 새끼를 타신 주님, 그 주님이 우리의 구세주이시다 생각하면서 더 낮아지시고 더 작아지시고 더 낮은 곳으로 가서 그들의 삶, 벳바게와 베다니에 머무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예루살렘 성에 들어가셨지만 잠은 베다니에서 주무셨고, 예루살렘 성으로 들어가셨지만 나귀를 타신 주님의 모습 속에 우리는 더 높은 곳으로, 더 나은 곳으로, 더 좋은 것을 향해서 달려가지만 베다니로 돌아오는 법도 배우게 하여 주옵소서. 벳바게에서 나귀를 타는 법을 배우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이 함께 머물기를 원하고 주님이 함께 하기를 원했던 사람들이 베다니에 있는 사람들이었고 예루살렘 성 밖의 사람들이었고 히브리서의 말씀처럼 영문 밖으로 나아가는 우리네 삶이 되도록 도와주옵소서. 우리가 겸손하다는 것을 또 묵상해 봅니다. 능력이 없어서, 실력이 없어서, 돈이 없어서가 아니라 있어도 낮아질 줄 알게 하시고 가지기보다 내어놓을 줄 알게 하시고 변방으로 나아가는 우리의 믿음 생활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렇게 자기 백성을 사랑하시는 주님을 우리 마음에 모시고 우리도 사랑하며 영문 밖으로 나아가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기도할 때 우리 삶에 경제가 어렵고 여러 가지가 어렵지만 결국 더 갖지 못해서 어렵죠. 없는 것에 감사하면 그다지 어렵지도 않습니다. 우리 삶이 주님이 평생 사시면서 높은 곳에 마음을 두지 않았는데 우리가 어제 그제 주일날도 저기 상주에 가니까 27만 30만 하던 인구가 이제 8만 9만 다 빠져나가고 한 해에 한 300여 명 태어나면 1,500명 돌아가신다고 하는데 이 군 단위 혹은 읍 또 시골 마을이 다 없어질 정도로 이렇게 어렵습니다. 그런데 그 어려운 이유 중에 하나가 다 일자리도 서울에 있고 학교도 서울에 있고 다 수도권에 있고 뭐 대구에 다 모여드는 것 때문인데 우리 주님처럼 우리가 좀 더 낮아지고 낮은 곳으로 흩어지고 변방으로 나가야 그래야 살겠구나, 이런 마음 가지고 주님 겸손히 살겠습니다. 작은 것에 만족하겠습니다. 우리 삶에 부족한 것보다 있는 것에 감사하는 그런 기도를 드리시고 또 우리 자기 자신과 가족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각자